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토, 대체 취득 양도세 및 취득세 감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대토와 대체 취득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대토란 기존에 농사를 짓던 농지를 이사를 간다든가 또는 토양이 작물에 적합하지 않아 농사를 짓던 농지를 양도하고 다른 농지를 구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체 취득이란 수용이나 개발사업 등으로 본인의 의사에는 무관하게 농지 등 부동산을 양도하고 또 다른 농지 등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체 취득, 취득세 면제 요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익수용 대상자가 계약일 또는 사업인정고시일 이후에 대체 취득할 부동산에 관한 계약을 체결하거나 건축허가를 받은 후 마지막 보상금을 수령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 농지는 이 년 이내에 대체부동산을 취득할 경우 해당 취득에 대한 취득세가 면제됩니다. 취득세 감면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별장, 골프장, 고급주택, 고급 오락장, 고급 선박입니다. 두 번째는 부재 부동산 소유자인데요. 부재 부동산 소유자란 부동산 소재지 시군구에 거주하거나 연접 시군구 또는 해당 토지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의 지역을 말합니다. 부재 부동산 소유자가 부동산을 대체 취득하는 경우에도 취득세 감면 대상에서 해당되지 않습니다. 즉, 계약일이나 사업인정고시일 기준 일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주민등록이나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거나 실질적으로 거주하지 않았거나 사업을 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리고 대체 취득부동산 취득세 감면 제외되는 지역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농지는 기존 부동산 소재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일반도 내의 농지를 구입하는 경우에는 감면 대상이고요. 투기지역 외에는 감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세무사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용부동산 양도세 감면 내용입니다. 사업인정고시일 이 년 전에 취득한 토지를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양도하는 경우 현금 보상의 경우 십 퍼센트, 일반 채권 보상의 경우 십오 퍼센트, 삼 년 만기 특별채권 보상은 삼십 퍼센트, 오 년 만기 특별채권은 사십 퍼센트 감면 또는 과세이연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세이연이란 과세를 미루는 것을 말하는데요. 토지 소유자가 사업 시행자에게 양도하여 발생하는 양도소득세 중 과세이연 금액만큼은 과세하지 않았다가 추후 해당 대체 취득한 토지 등을 양도할 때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세금 관련 내용이니만큼 세무사 상담이 필요하겠고요. 이것으로 오늘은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